초등학생들 조직 스토킹의 위험성을 모른 채 장난치고 있다. 꼭 알아야 할 교육 방법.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괴롭힘을 의미합니다. 이 범죄의 가해자는 연령과 국적을 불문하고 심지어 어린 아이들과 외국인들까지 포함됩니다. 가해자들은 피해자의 주변에서 불쾌한 발언을 하거나 시끄러운 소음을 만들어 피해자를 괴롭히며 이렇게 일반인인 가해자들은 자신도 모르게 시스템에 조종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어린이들은 위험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 오늘날 초등학생들은 조직 스토킹을 단순한 괴롭힘이나 장난으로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무지함은 그들에게 심각한 피해를 초래할 수 있지만 교육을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교육 방법. 일. 조기 인식 교육. 아이들에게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실제 사례를 소개하여 자신이 혹은 주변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인식하도록 합니다. 역할극 활용. 다양한 상황을 인터랙티브하게 보여줄 수 있는 역할극을 통해 아이들이 실제적인 경험을 얻고 문제의 심각성을 이해하게 합니다. 삼. 의사소통 능력 향상. 아이들이 매일 겪는 불쾌한 경험을 부모나 교사와 쉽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조기에 문제를 감지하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사. 온라인 교육. 디지털 매체를 통해 교육하기. 예를 들어 영상이나 애니메이션 등을 통해 아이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합니다. 불특정 다수를 통해 전파되는 위험. 조직 스토킹은 이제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서 벌어지는 소음이나 불쾌한 발언을 무시하고 지나치지만 이러한 작은 행동들이 피해자에게는 큰 심리적 고통이 될 수 있습니다. 가해자와 피해자 간의 역관계. 가해자는 어떤 이유에서든지 시스템에 휘둘려 행동할 수 있으며 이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조종되기를 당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이들 또한 사회적 피해자의 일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